제가 발표할 주제는 First Language로서의 Sign Language Acquisition입니다. 목차는 이렇습니다. 주제를 선정하게 된 질문 하나를 먼저 소개하고 ASL과 영어의 유사한 점, 차이점을 설명한 후에 결론을 내리면서 발표를 마칠 계획입니다. 오늘 점심은 파스타예요. 근데 이제 김치를 곁들인 <laughs> 집에서 파스타 먹는 거의 장점이 이거 아닌가요? 김치를 같이 먹을 수 있다는 거. 거기다 사이다도 시켰고 오늘은 과제로 나온 영화 보면서 같이 먹으려고 해요. 그러면 뜯어볼게요. 네, 이렇게 스테이크 매콤 크림 파스타 시켰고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잘 먹겠습니다. 오늘 제 점심은 안동 찜닭입니다. 지금 줌 수업이 하나 끝났는데 너무 길어져가지고 배가 너무 고파요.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밥을 먹는 이유가 저도 원래 책상에서 밥 먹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. 냄새 배고 좀 더러워지면 신경 쓰이고 이러니까. 근데 오늘은 영어 교양 수업 과제로 영화를 봐야 돼서 그래도 공부하면서 먹는 것보단 덜 비참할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
Try zooming out. All right, freeze.
Reverse values.
Try.
오늘 점심을 피자 한 조각만 먹었더니 아까 한 1시간 전부터 배가 너무 고픈 거예요. 근데 아까 1시간 전이라고 해봤자 3시 반인데 이때 뭔가 먹으면, 밥을 먹으면 저녁을 제대로 못 먹잖아요? 그러면은 저녁에, 그러니까 밤에 배가 너무 고프단 말이에요. 그래서 맨날 치킨 시켜 먹고 이러니까 <laughs> 와, 몸무게가 너무 많이 늘어가지고 지금 뺀 게 의미가 없어졌거든요. 그래서 방토와 이따가 삶아질 계란으로 한번 버텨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미 반 정도는 먹어버렸네요. 이미 반 정도는 먹었고 이거 먹으면서 이제 요거 지긋지긋한 대학 수학 과제를, 과제? 공부죠? 공부? 자율과제를 끝내보려고 합니다. 화이팅 화이팅!